안녕하세요. 유튜브랩의 커피캣입니다. 유튜브랩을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간혹 이런 댓글들을 보셨을 거예요. 선생님, 조회수가 오르지 않아요. 혹시 제 채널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요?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채널에 들어와서 문제점을 확인해주세요. 혹은 제 채널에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좀 부탁드려요. 와 같은 댓글 말이죠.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일일이 채널을 분석하고 그에 대한 해답을 드릴 수는 시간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랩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댓글을 다실 때마다 저희는 그 해당 채널에 직접 들어가서 보고 컨텐츠가 무엇인지, 현재 어떤 컨텐츠를 어떤 주기로 영상을 올리고 계신지, 썸네일은 어떠한지 직접 영상을 보기도 하면서 실제로 채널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자주 들어오셨던 분들이라든가 댓글을 자주 달아주신 분들은 대체로 어떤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댓글을 그냥 달지 않고 채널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느냐? 바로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 유튜브 성장이 되지 않는지 알아내기 위함이에요. 그때 생겼던 질문이나 혹은 그때 생겼던 아, 이 부분만 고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와 같은 생각들을 담아서 유튜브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많은 대다수의 유튜브랩 시청자분들은 이 영상의 이야기가 나를 향한 이야기인지 모르시기 때문에 가끔은 똑같은 내용으로 계속해서 댓글을 다시기도 해요. 오늘은 유튜브랩 시청자분들이 늘 궁금해하는 내 채널이 제대로 가고 있느냐 가지 못하느냐에 대해서 5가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질문을 주시기 전에 내가 충분한 양의 영상을 올렸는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저희들이 정말 많이 채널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의 채널에 들어가면 영상이 하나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영상 하나로 많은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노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최근엔 조금 늘어가지고 3개, 10개 정도로 늘긴 했으나 그 정도의 영상 수로는 구독자 수 추이나 조회수 추이를 정확하게 확인하기에는 너무나도 적은 데이터들입니다. 그러니까 컨텐츠 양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채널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기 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영상이 20개, 30개 정도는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내 채널이 잘 크고 있는지 모를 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는 바로 컨텐츠의 소재가 들쭉날쭉한 경우입니다. 누누이 다른 영상에서도 그리고 허피디님도 많이 말하는 그 소재, 영상의 소재가 한 가지 주제로 통일되어 있지 않는다면 구독자가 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로 이 질문을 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채널 관리에 관심이 없습니다. 조회수랑 구독자 수는 사실 숫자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어느 정도 성장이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뭐 편집의 수준이라든가 썸네일이 어떠하다라든가 채널 아트나 프로필이 어떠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수치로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채널 관리라는 것은 단순히 조회수를 확보하고 구독자 수를 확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반적인 채널의 정체성을 내가 잘 보여주고 있는가, 그리고 시대의 흐름에 맞게 발맞춰가고 있는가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번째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목입니다. 정말 많이 얘기 드리는데 제목 앞에 이모티콘 좀 붙이지 말래요.
이렇게 동그란 애들, 웃고 있는 애들, 별표, 하트 붙이지 마세요. 기존의 구독자분들이 많으신 분들이야 그런 이모티콘을 통해서 피드에서 눈에 띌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검색에 의존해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알려야 하는데 검색할 때 이모티콘을 치는 경우는 거의 없을 뿐더러 그 이모티콘이 들어간다고 해서 눈에 더 잘 띄는 영상을 찾아서 사람들이 보는 건 아니에요. 검색을 하는 목적에 맞게 영상을 찾기 때문에 이렇게 하트, 이모티콘, 대괄호 이런 것들로 영상의 제목을 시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두드러지는 현상인데 정말 많이 하세요. 제발 말씀드리지만 초반에는 검색과 추천 동영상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영상이 보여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목에 눈에 띄게 하시기 위해서 이모티콘, 특수문자와 같은 그런 것들을 제목 앞에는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본인의 채널의 성장이 멈추었다고 생각하시거나 혹은 내 채널에 뭔가 이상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청자에 대한 공부를 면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상을 봐주는 주된 사람들의 연령, 지역, 취미, 취향, 그리고 어떤 언어를 쓰는 사람들인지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가지시고 그에 맞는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조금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관련 영상 보시면서 내 채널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해결해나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